<laughs> 보니까.
집무실에 사우나가 있는 경우는 아마 전무후무하지 않을까요?
오늘 이 뉴스를 관심 가진 이유는 단순한 호기심 때문이 아닙니다. 그 공간이 국민의 공간이 아닌 오직 자신만을 위한 공간이었기 때문입니다. 편백나무 사우나와 비밀 침실과 응접실로 이어지는 구조는 단순한 휴식 공간이 아니라 권력이 스스로를 격리한 상징처럼 보입니다. 그 비밀의 경로를 함께 따라가 보시죠.
맞습니다.
여기를 허문 거죠, 주차장.
네, 맞습니다.
여기 바로 여기로 이어지는 거예요?
맞습니다. 저 아까 그렇게 허물은 데가 이제 내려가는 진입로고요.
네.
진입로를 내려오면 이렇게 위에 이 비를 피할 수 있고 또 은폐가 될 수 있는 시설들을 만들어 놔서 여기 도착해서 차가 저기에 서게 돼 있는.
아직 불투명해요. 여기를 쭉 지나가요. 더 다음 사진. 저렇게 지나가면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요.
네.
더 들어갑시다. 그러면 끝에 왼쪽으로 통하는 문이 하나 있어요. 더 들어가 봐요. 그럼 이렇게 나오는 거야.
맞습니다.
저 문을 닫으면 어떻게 돼 있냐? 관계자 외 출입금지라고 돼 있어요.
저는 저걸 몰랐습니다.
여기 윤석열만 다닌 거죠, 그러니까.
그렇습니다. 아무도.
평상시 폐문이라 해놓고.
네. 이게 일단 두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. 한 가지는 저 예산을 대통령실 예산으로 하지 않고 국방부 예산으로 합니다. 두 번째 쟁점은 2022년 5월부터 지각 논란이 계속되고 저 공사가 시행된 게 7월 27일입니다.
그렇지.
공사가 시작된 게 아까 이제 막 그 밑으로 내려가는 길을 팠지 않습니까?
예, 예.
<clears throat> 그리고 11월 23일 날 이 비밀 출입구 공사가 완공됩니다.
예.
그리고 우리 소위 도어 스태핑을 그만둔 건 이게 완공되기 이틀 전
아, 그날 딱 맞춘 거구나.
맞춘 겁니다.
<laughs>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몰래 들어갔어요. 11시쯤 왔다고 하니까 11시에 도착하고 나서 진짜 <laughs> 제대로 된 사우나실이라고 보니까 그 편백나무 히노키로 된 거. 저기 돌에 물 뿌리는 그 건식 사우나인데 보니까 저 오른쪽 문으로 나가면 다음 사진. 문으로 나가서 보면 저기 침대가 있단 말이지.
맞습니다. 침대가 있습니다.
침실이 보여요. 바로 연결돼 가지고. 이게 제대로 큰 침실이에요. <laughs> 보니까.
집무실에 사우나가 있는 경우는 아마 전무후무하지 않을까요?